안녕하세요. 돈 벌고 싶은 줌바 돈벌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p2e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자디아라는 게임이고 p2e 게임이 아니라 그냥 새로 나온 게임 소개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저희가 아는 p2e 게임이랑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벤트도 진행 중이고 P2E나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초기 선점이란 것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좋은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위자디아는 다른 플레이어와 경쟁하는 PVP 모드와 솔로 플레이도 가능한 PvE 두 가지 모두 존재합니다. 위자디아는 턴제 RPG 게임이며 현재 AMA를 통해 게임 플레이를 살짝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 AMA를 보고 놀랐던 게 게임 퀄리티를 정말 많은 노력을 했구나. 슬프지만 이제 P2E는 돈만 벌 수 있다고 성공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돈만 잘 벌게 해준다면 성공이야 뭐 하겠지만 현재 이 암울한 가상화폐 세계의 그래프를 보면 코인이고 뭐고를 떠나서 게임 자체가 재밌어야 합니다. 게임은 지금 세대에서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들의 취미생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즘 할 게임이 너무 없다고도 생각합니다. 롤도 이제 해먹을 만큼 해먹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알 수 있는 정보로 위자디아는 총 3개의 캐릭터를 사용해서 턴제 배틀로 상대를 먼저 다 처리하는 쪽이 이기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캐릭터마다 탱커, 힐러, 딜러와 같은 직업진이 있고 스킬도 다 다르기 때문에 머리를 써서 자신에게 가장 알맞는 스타일에 맞게 게임을 플레이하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킬을 사용하는 데는 마나가 필요하고 데미지를 입으면 피가 닳고 모두가 다 아는 그런 방식의 게임입니다. 어떻게 보면 색다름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AMA를 보면서 특별하진 않다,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이미 반은 성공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P2E가 아닌 그저 평범한 게임들과 비교를 해도 딱히 이질감을 못 느낀다는 건 p2e 게임에서 정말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p2e 게임들 보면 트레일러는 무슨 초고퀄 그래픽이고 그럴 것 같은데 현실은 그림판인 경우도 꽤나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건 실제 플레이하게 될 인게임이니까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통수 맞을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캐릭터의 체력과 마나 옆에 자물쇠가 있는데 저건 추후에 추가될 장착 아이템을 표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포션이나 공격력 증가와 같은 게임의 변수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을 추가하겠다고 하네요. 제 생각엔 이 아이템을 위자디아 토큰으로 구매하게 된다면 토큰의 양을 합리적이게 줄일 수 있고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게임 플레이를 보시면 현재 두 개의 스킬이 있고 하나는 단일 타겟, 하나는 전체 타겟, 뭐 이런 식으로 스킬이 있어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NFT를 보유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현재 보시고 있는 알파 테스트에 모두 참여 가능하며 아쉽게도 알파 테스트에는 PvE 모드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대표의 말을 들어보면 아직 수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플레이하시게 될 알파 테스트보다는 실제 게임은 난이도가 올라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더 자세하게 제 경험담까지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손댔던 P2E들은 다 망했습니다. 사실 모든 p2e 게임이 다 망한 것 같기도 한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은 P2E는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코인 채굴장이었지. 그래서 게임이 재미없던 퀄리티가 구리던 돈만 벌게 해준다면 사람들이 몰렸고 잠깐 반짝하다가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제일 큰 문제점은 게임이 재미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게임 같지도 않은 프로그램 같은 것도 많았고요. 타운스타, 뭐 처음 농장 키울 때는 은근 시간도 잘 가고 그랬지만 결국에는 뭐 재미도 없었고 의미도 없었고 과장 좀 보태서 위자디아가 기대하는 만큼의 퀄리티 게임을 만들어주고 다른 p2e 게임들도 고퀄리티, 재미가 제일 우선인 p2e 게임들이 많이 나와서 코인 시장도 좀 살리고 희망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게임만 퀄리티가 좋다면 모든 게임은 다 P2E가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꽤나 열심히 오래 했고 그래서 가끔 게임 머니를 판매해서 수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현금 거래는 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다 하고 있는 거고 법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걸 어차피 다 쉬쉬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걸 그냥 아예 대놓고 하게 해준 게 P2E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아는 유명한 p2e 게임들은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 재미를 생각하지 않고 p2e 시장이 돌아갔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위자디아 AMA를 보면 게임 퀄리티는 좋아 보이고 꽤 큰 월드 맵에 RPG적인 부분도 적용한다면 정말 나쁘지 않은 새로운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p2e 게임이고 Play to Earn이기 때문에 이제 코인 그리고 P2E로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위자디아 코인은 이미 게이트아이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팬케이크 스왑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게이트 아이오에 코인을 상장했다는 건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안심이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자디아 메인 홈페이지를 가게 되면 일단 관계자들의 실제 얼굴을 박제해놨다는 점에서 여기서 또 플러스 1점 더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루비움 디렉터가 어드바이저 하고 있다는 것도 플러스 1점, 투자자들 중에서 AU21 캐피탈이 있다는 것도 플러스 한 0.5점? 많은 투자자들이 있다는 것도 미미하지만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부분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홍보 같은 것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자디아 유튜브 페이지를 보면 3개월 전부터 꽤나 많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현재 디스코드에 약 7만 명, 트위터에 13만 명, 틱톡 15만 명 등 중복되는 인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꽤 많은 사람들에게 적지 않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위자디아는 현재 두 가지 종류의 NFT를 판매 중입니다. 아레나 NFT와 위저드 NFT를 판매하고 있는데, 아레나 NFT는 총 7번 판매 예정이면서 현재 6번째 판매를 진행 중이고 5번째까지는 모두 완판이 된 상태입니다. 아레나 NFT는 쉽게 말하면 땅 NFT이고 소유하고 계신 땅 위에서 전투가 일어날 시에 그에 따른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간단하게 패시브 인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로드맵을 보면 본인들이 계획한 부분을 모두 다 완성해 나가고 있고, 2분기에 토너먼트 돌입, 3분기에 또 다른 거래소에서 상장, 4분기에 게임 론칭 및 모바일 버전도 출시. 제가 대세를 따라가는 편은 아니라 모바일 게임에는 그렇게 흥미가 없는데 주위 상황들을 보면 대세는 모바일 게임이더라고요. 지금까지 계획을 잘 지킨 만큼 이 로드맵에 써있는 약속을 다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확신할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잘 지킬 것 같기는 합니다. 위자디아 NFT 구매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있는 링크를 들어가 구매하시게 되면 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자디아 측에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7일까지 참여 가능하고 자신의 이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continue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투표권을 얻을 수 있으니까 돈 드는 것도 아니니 한번 참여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거를 보던가 구독이나 팔로우를 하던가 리트윗을 하던가 같은 되게 간단한 미션들이라 참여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자디아를 시작으로 p2e 게임이 좀 더 살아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돈 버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